예, 만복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이제 한남대 근처에 3년 전 정도에 이제 리모델링한 원룸인데요. 들어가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옷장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침대, 에어컨, 이렇게 책상, 냉장고, 전자레인지, 그 다음에 이제 분리형 원룸이고요. 이렇게 라면 끓이면 냄새 나지 않게 이렇게 분리형 원룸, 부엌하고 여기 이제 침대 쪽하고 분리되어 있고, 드럼 세탁기하고 이제 이렇게 인덕션, 싱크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 이렇게 있죠. 화장실도 깔끔하게 한 3년 정도 된 건데, 위에도 조명이 멋있게 돼 있죠. TV도 이렇게 큰 걸로 있고, 침대도 있고, 이게 이제 대학교 근처라 편리하게 돼 있고요. 이제 수납장도 있죠. 텔레비전 밑에 이렇게 수납장도 이렇게 있고, 책상도 이렇게 있고, 학교 주변이라 가격은 보증금 1,000만 원에 월 30만 원. 신축처럼 이렇게 3, 4년 됐지만 이렇게 깔끔하거든요. 그래서 인기가 좋고, 1층은 1000에 30, 2층, 3층은 1000에 32 정도 하거든요. 좀 가격은 좀 다를 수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밑에 전화번호가 있거든요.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올 리모델링한 원룸 1000에 30만원짜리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. 원래 이제 저기 서울 경기도보다는 엄청 저렴하죠. 서울 경기도는 이런 건 뭐 굉장히 비싸다고 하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